이천십오 년 사월 대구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클럽 내부에서 시작된 불은 벽면 일부까지 연소가 진행됐는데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일일구 소방대원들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불은 이미 꺼진 상태였습니다. 과연 불이 어떻게 꺼졌을까요? 바로 클럽 천장의 스프링클러 헤드가 작동해 초기 진화가 이뤄진 것이었습니다. 자칫 대형 인명사고로 이어질 뻔한 상황을 스프링클러 설비가 막아낸 것입니다. 하지만 대구소방안전본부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 년부터 최근 오 년간 대구 지역 다중이용시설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백삼십칠 건으로 이 가운데 스프링클러 설비 등 자동소화 설비 작동을 통해 초기 진화가 이뤄진 경우는 열 건을 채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동소화 설비 작동으로 초기에 불이 꺼진 곳들의 공통점을 보면 부상을 포함해 단 한 건의 인명피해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이렇듯 초기 소화에 절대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는 스프링클러 설비, 과연 어떻게 작동되는 걸까요? 스프링클러 설비의 구성은 유수검지 장치 또는 일제 개방 밸브를 기점으로 일 차 측은 옥내 소화전 설비와 같습니다. 밸브의 이 차 측은 각 설비에 따라 밸브와 그에 수반되는 설비, 스프링클러 헤드의 차이가 있습니다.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밸브는 알람 밸브가 설치되어 있으며 밸브에 압력 스위치가 있습니다. 헤드는 주로 폐쇄형 하향식입니다. 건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밸브는 건식 밸브 및 드라이 밸브라 불리며 밸브에 압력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고 공기 압축기, 즉 에어 콤프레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헤드는 주로 폐쇄형 상향식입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밸브는 준비작동식 밸브 및 pre-action 밸브라 불리며 교차회로 화재 감지기와 수동 기동 장치가 있으며 밸브에 솔레노이드 밸브, 압력 스위치가 있습니다. 헤드는 폐쇄형 상향식입니다. 일제살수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밸브는 일제 개방 밸브 및 deluge 밸브라 불리며 교차회로 화재 감지기와 수동 기동 장치가 있으며 밸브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프링클러의 헤드는 개방형 상향식입니다. 화재 시 사람이 없어도 화재를 자동으로 진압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인 스프링클러 설비. 종류마다 밸브의 구조가 달라 습식, 건식, 준비작동식, 일제살수식으로 구분됩니다. 습식 스프링클러 작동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습식은 습식 유수검지 장치, 즉 알람 밸브의 일 차 측 및 이 차 측에 모두 가압수가 차 있습니다. 화재 시 열에 의해서 헤드가 개방되면 헤드에서 물이 나오는 동시에 알람 밸브 이 차 측 배관 내의 압력이 낮아집니다. 일 차 측 가압수의 압력에 의해 알람 밸브의 클래퍼가 개방되며 클래퍼가 개방되면 열리는 작은 통로를 통해 물이 들어가서 압력 스위치의 접점을 붙이게 됩니다. 압력 스위치에서 발생된 전기적 신호가 제어반, 즉 수신기로 전달되어 화재 표시등, 밸브 개방 표시등이 점등되며 사이렌이 울리게 됩니다. 이때 배관 내의 압력이 낮아져서 펌프가 자동으로 기동하게 되어 개방된 헤드로 계속해서 물이 나오게 됩니다. 습식은 화재 시 신속한 소화가 가능하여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으나 겨울철 동결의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건식 스프링클러 작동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식은 건식 유수 검지 장치, 즉 건식 밸브를 중심으로 일 차 측 배관은 가압수로, 이 차 측 배관은 압축 공기나 축압된 가스 상태가 차 있습니다. 화재 시 열에 의해 헤드가 개방되면 헤드에서 압축 공기 또는 가압가스가 방출되고 건식 밸브 이 차 측 배관 내의 압력이 낮아집니다. 일 차 측의 가압수의 압력에 의해 건식 밸브의 클래퍼가 개방되며 클래퍼가 개방되면 열리는 작은 통로를 통해 물이 들어가서 압력 스위치의 접점을 붙이게 됩니다. 압력 스위치에서 발생된 전기적 신호가 제어반, 즉 수신기로 전달돼 습식과 마찬가지로 화재 표시등, 밸브 개방 표시등이 점등되며 사이렌이 울리게 되고 펌프도 자동으로 기동되어 개방된 헤드로 계속해서 물이 나오게 됩니다. 건식 스프링클러 설비는 이 차 측 배관을 보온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어서 차고나 주차장 같은 동결 우려가 있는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작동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는 준비작동식 유수검지장치, 즉 준비작동식 밸브의 일 차 측에는 가압송수장치로부터 가압수가 채워져 있고 이 차 측에는 대기압 상태의 공기가 채워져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되면 우선 교차회로 방식의 A 감지기, B 감지기가 동시에 작동돼 준비작동 밸브의 솔레노이드 밸브가 개방됩니다.
솔레노이드 밸브가 개방되면 준비작동식 밸브의 중간 챔버에 물이 배수되면서 준비작동식 밸브 또한 개방됩니다. 준비작동식 밸브가 개방되면 일 차 측의 물이 각 헤드까지 송수되어 있다가 계속 화재가 성장해서 열이 가해지면 헤드가 개방되면서 살수되어 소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밸브 개방 표시등 점등과 사이렌 경보, 펌프 자동 기동은 습식과 같습니다. 일제 살수식 스프링클러 작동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제 살수식은 주로 무대부 등에 설치하는 것으로 일제 개방 밸브 일 차 측은 가압수로, 이 차 측은 대기압 상태로 스프링클러 헤드는 개방형으로 설비되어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되면 우선 교차회로 방식의 A 감지기와 B 감지기가 동시에 작동되어 일제 개방 밸브의 솔레노이드 밸브가 개방됩니다. 솔레노이드 밸브가 개방되면 일제 개방 밸브 상단의 물이 배수되면서 일제 개방 밸브 또한 개방됩니다. 일제 개방 밸브가 개방되면 일 차 측의 물이 각 헤드까지 송수되어 개방되어 있는 헤드로 방출됩니다. 밸브 개방 표시등 점등과 사이렌 경보, 펌프 자동 기동은 습식과 같습니다. 이렇게 스프링클러 밸브의 종류는 다양하고 건물의 특성 및 화재 성상에 맞는 설비를 설치해야 합니다. 밸브의 구조가 다르게 되어 있는 만큼 스프링클러 설비 점검 방법도 각기 다른데요. 이 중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스프링클러 설비 방식은 습식과 준비작동식입니다. 한국소방안전협회 소속 교수님께 점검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 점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점검 전 안전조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연동설비와 음향장치를 정지합니다. 말단 시험 밸브를 개방해 가압수를 배출합니다. 감시 제어반의 화재 표시등 및 밸브 개방 표시등의 점등을 확인하고 경보 발령 여부, 펌프 자동 기동 여부를 확인합니다. 점검 완료 후 정상 상태로 복구해야 하는데 그 과정을 살펴보면 일 단계, 말단 시험 밸브를 잠급니다. 이 단계, 충압 펌프는 자동 상태로 두고 주펌프만 수동으로 정지합니다. 삼 단계, 주펌프를 자동으로 전환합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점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점검 전 연동 설비, 음향장치를 정지하고 이 차 측 개폐 밸브를 잠그고 배수 밸브를 개방시킨 상태로 점검합니다. 준비작동식 밸브를 작동시키는 방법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해당 방호구역의 감지기 두 개 회로를 작동시킵니다. 둘째, 에스브이피 수동 조작함의 수동 조작 스위치를 작동시킵니다. 셋째, 밸브 자체에 부착된 수동기동 밸브를 개방하고, 넷째, 감시 제어반 측의 준비작동식 유수검지장치 수동기동 스위치를 작동시킵니다. 다섯째, 감시 제어반에서 동작시험 스위치 및 회로 선택 스위치로 작동시킵니다. 위의 다섯 가지 방법 중 어느 것으로 하여도 준비작동식 밸브가 동작하여야 합니다. 점검 후 복구를 해야 하는데 일 차 개폐 밸브 폐쇄 및 배수 밸브로 배수를 완료합니다. 감시 제어반과 전자밸브를 복구하고 배수 밸브를 폐쇄, 세팅 밸브를 개방합니다. 일 차 측 개폐 밸브를 서서히 개방할 때 이 차 측 압력계의 압력이 계속 영을 가리켜야 합니다. 이상이 없으면 이 차 측 개폐 밸브를 개방합니다. 소방법상 많은 건축물에 스프링클러 설비 설치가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스프링클러 설비 관리 감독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무용지물이 되고 말겠죠. 안전불감증 논란이 되고 있는 요즘 정기적인 스프링클러 설비의 유지 관리로 혹시나 있을 오작동과 고장에 대비하는 건 어떨까요? 스프링클러 설비의 구성은 유수검지 장치 또는 일제개방 밸브를 기점으로 일 차 측은 옥내소화전 설비와 같습니다. 밸브의 이 차 측은 각 설비에 따라 밸브와 그에 수반되는 설비, 스프링클러 헤드의 차이가 있습니다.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밸브는 알람 밸브가 설치되어 있으며 밸브에 압력 스위치가 있습니다. 헤드는 주로 폐쇄형 하향식입니다.
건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밸브는 건식 밸브 및 드라이 밸브라 불리며 밸브에 압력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고 공기 압축기, 즉 에어 콤프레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헤드는 주로 폐쇄형 상향식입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밸브는 준비작동식 밸브 및 pre-action 밸브라 불리며 교차회로 화재 감지기와 수동 기동 장치가 있으며 밸브에 솔레노이드 밸브, 압력 스위치가 있습니다. 헤드는 폐쇄형 상향식입니다. 일제살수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밸브는 일제 개방 밸브 및 deluge 밸브라 불리며 교차회로 화재 감지기와 수동 기동 장치가 있으며 밸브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프링클러의 헤드는 개방형 상향식입니다.